자, 그러면은 세금은 어떻게 되는가?
네네.
세금은 내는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산 가치 증식을 하고 또 다른 수동소득의 자산 투자를 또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세금 혜택을 받기 때문에 자산 증식, 자산을 지키는 거죠.
음. 안녕하세요, 부룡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어, 특별한 분을 제가 모셨는데요. 미국 부동산이 답이다. 바로 이 책인데요. 미국 부동산이 답이다라는 책을 내신 Turnkey Global Realty 김효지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먼저 간단한 자기소개 및 책 소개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미국 조지아주 부동산 전문 회사인 Turnkey Global Realty를 운영하고 있고요. 미국 부동산의 무한한 가능성을 알리기 위해서 김효지 미국 부동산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리고 책은 미국 부동산이 답이다라는 책을 출간한 저자이기도 합니다.
네, 지금 보니까 미국 부동산이 답이다. 사실 요즘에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이 조금 주춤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 부동산이 답일까? 라고 생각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어, 한국 사람이 미국에서 과연 부동산 투자를 이렇게 쉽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일단 우리나라 사람들이 미국 부동산 투자를 하려면 어떻게 시작을 하는 게 좋을까요?
어, 사실 이게 거리가 한국이다, 그다음 미국이다, 이러한, 어, 물리적인 그러한 부분만 제외하고는 사실 한국에서 부동산을 투자하시는 거랑 그다음 미국에서 투자하시는 거랑의 차이는 그렇게 있지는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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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크지는 않나요?
네.
네.
그리고 외국인이라 해서 미국 부동산에 투자할 경우 미국에서 특별히 차별하는 어떤 법적인 부분도 없어요.
네. 아.
네. 그리고 한국에서는 이천육 년도 해외 투자 자유화 이후로 이제는 쉽게 어느 나라에든지 투자를 할 수 있는, 어, 그런 정책으로 바뀌다 보니까 오랜 기간 동안 이천육 년도 이후로 지금까지 오랜 기간 동안 한국에서 미국에 있는 미국 부동산에 투자하는 경우가 좀 많았고요.
네. 음. 네네. 네네.
그리고 이제는 그 코로나 이후로 모든 세계가 굉장히 급변하는 그러한 라이프 스타일로 바뀌면서 이제는 부동산이라는 이 영역의 투자도 예전에 생각했던 힘든 그러한 부분은 아니거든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이런 거죠. 왜 한국에도, 어, 예전에 우리가 주식 투자 같은 경우에도 국내 주식의 위주로 투자가 이루어졌다가 미국 주식이 어느 정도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어느 순간에 쉽게 미국 주식에 접근할 수 있었잖아요.
네. 네네. 네, 그렇죠.
한국에서도. 어, 마찬가지로 이 부동산 자체는 사실 유형 자산이잖아요.
네.
주식은 무형 자산이고.
네.
근데 주식 같은 경우는 보이지 않는 거를 우리가 예측하면서 투자를 하는 이제 그런 쪽이라면 부동산이란 자체가 유형 자산이다 보니까 사실 보이는 거를 예측하면서 어, 투자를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이거든요.
음.
단지 이제 거리라는 어떤 특정 개념을 가지고 생각을 하면은 멀기 때문에 관리라든지 이런 부분이 어렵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하시는데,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주식 투자하는 것처럼 이런 관리적인 부분도 미국에 있는 자산관리 전문 회사에서 주로 관리를 하는 거기 때문에 투자의 원리와 투자 수익성을 고려를 한다고 쳤을 때는 사실 그렇게 어려운 분야는 또 아니거든요.
네. 네. 음.
예, 그래서 한국에서 미국에 투자를 하는 경우에 미국에 있는 내국인들과 똑같은 절차 방법으로 쉽게 취득이 가능하시고 보유 과정도 이런 전문 회사의 서비스를 통해서 가능하시죠. 단지 우리가 생각하는 부분이 있다면은 그럼 어떻게 내가 매각을 해서 또는 어떻게 내가 출구 전략을 잘 계획해서 어, 투자를 시작하느냐, 그것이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그러면 지금 자산관리 회사를 통해서 이렇게 매수를 할 수 있다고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거리, 당연할 거고, 그다음에 이제 영어, 영어 때문에 되게 고통스러워 하잖아요.
네. 네. 예.
근데 그런 부분도 이제 자산관리 회사 측에서 다 어느 정도 다 준비를 해주시고 관리를 해주시는 거겠네요.
예, 관리 부분은 주로 이제 자산관리 전문 회사에서 하고요. 그 다음에 취득하는 과정에서는 당연히 부동산 전문인이 그런 취득 과정의 처음부터 끝까지를 도와드리죠.
네. 네. 음.
그러니까는 우리가 이런 컨셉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한국에서 우리가 그 어떤 법적인 자문을 구할 때 변호사님을 선임을 하시잖아요. 그리고 그 선임된 변호사님은 어, 선임한 분을 대신해서 일을 하는 거잖아요.
네네.
마찬가지로 미국에 있는 부동산 전문인들은 일단은 매수인께서 필요를 했을 경우 선임을 하셔서 매수인을 대신해서 부동산 전문인께서 모든 과정을 총지휘하면서 마무리를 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잘 되어 있어요.
음. 음.
그리고 각 과정이 굉장히 투명하게 잘 되어 있는 이제 그런 제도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러한 전문인 어, 선임 과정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실 수가 있죠.
네. 음. 네. 그러면 미국인이 미국 부동산에 투자할 때랑 한국인이 투자할 때랑 아주 뭐 비슷한 점도 있을 것 같고 차이점도 분명히 있을 것 같거든요. 공통점과 차이점을 구분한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네. 부동산이라는 것 자체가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지역성을 타는 지역적인 비즈니스일 수도 있어요.
네네.
그리고 또 부동산의 특징, 속성 자체가 어, 사실은 어느 나라든지 다 똑같아요. 부동산이 갖고 있는 고유 속성은 그것이 뭐 우리가 보유성이라든지 불면성, 그다음에 부동성 이런 기본적인 똑같으나 거기에 따른 투자 수익이라든지 투자 전략은 그 국가에서 가지고 있는 이런 이제 금융제도, 세금 제도에 따라서 투자 수익률이 달라질 수 있고 투자의 전략적인 방법이 달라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네. 네.
자, 그러면은 한국과 미국의 그 부동산의 특징을 요약해서 말씀드린다면은 한국은 자산 가치 상승에 의한 자본 이익에 중점을 두는 투자라고 볼 수가 있고, 네, 어, 미국 같은 경우는 좀 다릅니다.
네네. 그렇죠. 네.
안정적인 자산 가치 상승과 더불어 현금 흐름이 좋은 부동산을 선호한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
네. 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겠죠? 자본이익과 현금 흐름의 차이점. 근데 완전히 좀 다르죠. 자본이익은 자산 가치가 상승하면은 현금화하기 위해서는 파는 전략이 주로 적용이 되죠. 기본적인 원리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원리잖아요.
그렇네요.
예, 그러면은 당연히 투자자 입장에서는 매매의 적정 시기를 파악해야 한다는 거죠.
네.
그러면 당연히 부동산 시장 사이클을 알아야 될 것이고, 돈의 흐름을 파악하는 금융 사이클을 알아야 될 것이고, 그리고 이러한 가격 변동에 영향을 주는 환경적인 변수도 생각을 해야 되는 이제 그런 부분이고, 자본이익에 중점을 두다 보니까는 어떤 장기적인 투자보다는 단기적으로 자산을 상승시키는 이제 그러한 부분을 굉장히 선호하겠죠.
음. 네네. 네네.
자, 그런데 자본이익에 중점을 두는 경우에는 이런 자산의 가치가 오르는 건 좋잖아요. 그러나 팔았을 때는 세금 내고 또 자산도 없어지고 이제까지 받았던 임대 수입, 수동소득도 끝나잖아요.
네, 그렇죠.
자, 그러면 현금 흐름에 대해서 말씀드린다면은 현금 흐름은 끊임없이 수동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자산에 투자를 하면서 현금 흐름을 올리는 그런 전략적인 방법이 선호되면서 이런 현금 흐름을 통해서 궁극적으로는 자산의 가치를 또 높이는 이제 그러한 부분이 있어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현금 흐름에 중점을 두는 투자라는 것은 장기 투자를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그러면은 이런 현금 흐름은 인위적으로 극대화할 수는 있어요.
네네.
우리가 다 아는 얘기지만 임대 수입을 올리고 지출을 줄이고 공실률을 낮춘다.
음. 네네.
아주 기본적인 원리지만은 그 자체에서 순운용소득이 굉장히 달라질 수가 있고, 순운용소득이 높아지면은 따라서 자산의 가치가 굉장히 상승하는 이제 그런 원리거든요.
네.
그리고 미국의 부자들이 실질적으로 현금 흐름에 중점을 두는 이유는 끊임없는 수동소득 창출의 목적을 두기 때문인 거거든요.
네.
그러면은 아까 자본이익에 중점을 두는 투자는 팔고 나면 세금 내고 자산도 없고 수동소득도 거기서 끊어지지만, 현금 흐름에 중점을 두는 투자에 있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출구 전략으로 파는 전략이 아니라 재융자 전략을 활용한다는 거거든요.
재융자 전략이요.
네.
음.
그러니까 그거는 뭐냐면은 이제 금융제도를 활용한다는 것인데, 예를 들어서 삼 년 전에 사십만 달러의 부동산을 구매를 했고 거기서 임대 수입을 받고 있었어요.
음.
그런데 삼 년 후에 그 가치가 팔십만 달러가 됐다고 가정했었을 때 사십만 달러라는 순자산이 증가한 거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러면 보통 자본이익에 중점을 두는 경우는 파는 거잖아요.
네네.
그리고 그 부분에 세금 내잖아요. 그러나 이 현금에 중점을 두는 경우에는 팔지를 않고 순자산에 대해서 현금 인출 재융자를 해요. 그러면은 사십만 달러가 팔십만 불이 됐으니까 순자산이 사십만 달러가 올랐으니까 거기에서 사십만 달러를 자금 회수를 하는 거죠.
음. 네네.
현금 인출 재융자를 통해서. 그러면 그 사십만 달러를 가지고 또 다른 수동소득을 창출하는 자산에 재투자를 하는 거죠.
음.
그러면 거기에서 또 다른 수동소득을 창출할 수 있죠.
네네.
그리고 이미 보유했던 또 자산이 그대로 있잖아요. 그 수동소득은 이미 보유했던 자산에서도 나오고 재투자를 한 자산에서 수동소득이 나오죠.
네. 네.
이러한 재투자 전략은 반복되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은 세금은 어떻게 되는가?
네네.
세금은 내는 게 없어요. 왜냐면은 재융자라는 금융을 통해서 자원회수를 했잖아요.
음.
그러면 세금 면제거든요.
네네.
그리고 새로운 현금인출 재융자라는 것을 생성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대출 이자 부분에서는 또 세금 면제를 받아요.
네. 아, 그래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자산 가치 증식을 하고 또 다른 수동소득의 자산 투자를 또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세금 혜택을 받기 때문에 자산을 지키는 거죠.
음.
그래서 그것이 자본이익이냐 현금 흐름이냐 어디에 중점을 두느냐에 따라서 좀 많은 차이가 나타난다는 거죠.
네네.
네.
아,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사실 자본이득에 집중하고 있잖아요. 그 부분이 다주택자들 같은 경우는 뭐 저희는 이제 세금 중과세 뭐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결국에는 단기적으로는 빨리 샀다가 빨리 파는 약간 이런 전략으로 가는데, 그러면 그만큼 미국의 세금 제도가 우리나라보다는 훨씬 더 완화 또는 세금의 부여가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타이트하진 않다는 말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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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음, 그러면 그렇게 세금 혜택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미국 부동산 투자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미국 부동산 투자가 이 세금도 말고 또 추가적으로 매력이 있을 만한 포인트 같은 게 있나요? 월세가 좀 높다 뭐 이런 느낌도 있었는데, 그러니까 현금흐름이 나오는 거잖아요.
네.
월세 같은 경우도 굉장히 높은 편인가요?